안녕하세요. 채널 곤의 안피디입니다. 아, 완전 무선 이어폰 오늘 신제품 JBL Free X를 들고 나왔습니다. 뭐 조금 있으면은 애플의 에어팟 투도 곧 출시한다고 하는데 아까 제품 살펴보기 전에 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이비엘에서 이제 이번에 야심차게 완전 무선 이어폰 시리즈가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JBL Free X 시리즈는 좀 입문기 같은 그런 시리즈입니다. 가격이 한 십이만 원대. 아, 이전에 저희가 다뤘던 뱅앤올룹슨의 그 제품 같은 경우에 사십오만 원, 아, 에어팟이 이십이만 원, 갤럭시 버즈인가? 그 제품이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버즈보다도 저렴한 게 이 제품이에요. 이렇게 뒷면에서도 이 아, 모듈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굳이 이렇게까지 있나? 어쨌든 이렇게 뭐 보증서도 다 있고요. 그래서 그래서 열면 짜잔, 네, 요 안에 뭐 구성품이 다 있고 먼저 보이는 게 이렇게 네, 충전 케이스네요. 충전 케이스가 굉장히 깔끔하니 여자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콤팩트, 예, 그거처럼 닮았어요. 물론 색깔은 시꺼머니 뭐 여자분들은 안 쓸 것 같이 생겼는데 여튼 그래서 여기 이제 충전용 단, 충전용 단자도 여기 보이고요. 굉장히 꼼꼼하고 내구성 좋게 되어 있고 JBL 제품들이 기본적으로 내구성이 다 좋은 모양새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펴면 네, 여기 이렇게 탁탁 들어가게 되어 있고, 예, 케이스가 전반, 전부 다 이제 플라스틱 재질이긴 한데 특별히 막 높은 데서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예, 문제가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예, 음, 이렇게 꺼내서 뭐 화장이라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아, 모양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럼 본 제품을 한번 꺼내 볼게요. 여기 아, 본 제품입니다. 본 제품 생각보다 크기는 굉장히 콤팩트하죠. 뭐, 그래서 아, 요만하다는 거. 네, 뒷부분에 이렇게 충전 단자도 보이고요. 역시 이제 커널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리콘 어, 재질로 되어 있고, 네, 실리콘 팁은 뭐 여러 가지로 변-, 사이즈에 맞게 변경하시면 됩니다. 이런 커널형의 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귀에 쏙 들어간다는 거죠. 완전 무선 이어폰은 귀에 쏙 들어가야지만 아무래도 어, 착용감이 좋고 뭐 소리나 이런 뭐 차음성이나 차폐성 이런 부분도 더 좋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귀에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는, 귀에 착용을 해보면 굉장히 안정감 있게 귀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무리 머리를 흔들고 심지어 달리기를 한데도 특별한 장치가 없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 아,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생활 방수가 되고요. 그래서 땀이라던가 가벼운 뭐 빗물 뭐 이런 거 정도는 방수가 됩니다. 그래서 출근하면서 쓰고 그 다음에 운동장에서도 그대로 사용하고 그래도 된다라는 거죠. 어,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십이만 원짜리가 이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약간 아쉬운 점은 전반적으로 다 플라스틱인데 이 버튼, 플라스틱 버튼을 그냥 누르는 겁니다. 이렇게 딸깍딸깍. 그래서 이 뭐 고급스러운 제품들이나 아니면 최근 나온 제품들이 대부분 좀 터치로 되어 있는데 어, 이 모델은 버튼으로 되어 있다는 게, 여기에 뭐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이제 장단이 있겠죠. 나는 뭐 터치는 정확하게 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나는 버튼이 더 편하다 하면 뭐 버튼을 그냥 눌러서 사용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고요. 음, 볼륨 조작이 안 됩니다. 이 버튼, 이 두 가지 버튼밖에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, 볼륨 조작을 어, 스마트폰, 하여간에 내가 사용하는 기기에서 하게 돼 있어요. 예, 과감하게 아주 빼버렸죠. 이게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 정도는 뭐 웃고 넘어가 줄 수 있습니다. 충전 케이스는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충전 배터리를 어, 지원을 하고요. 따라서 아, 이 본체 자체는 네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한데 아, 충전 케이스를 이용하면 말 그대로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그 JBL Free X의 사운드에서 저음이 차지하는 부분이 상당히 크긴 한데 저음이 보컬을 가-, 많이 간섭하지는 않고요. 그래서 어쨌든 보컬이 좀 더 확실하게 명확하게 들으면서, 그리고 저음이 강하기 때문에 어, 야외에서 듣기, 즉 움직이면서 듣기 아주 굉장히 적합한 그런 볼륨과 사운드, 그러니까 그런 출력과 어, 음질을 만들어냅니다. 댄스 음악을 들을 때, 뭐 힙합 같은 거 들을 때 뭐 그냥 적당히 들어줄만 하고요. 이걸 본격적인 음감용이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아, 그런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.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모든 게 용서가 되고요. 아, 십이만 원, 십이만 원대 그 제품 중에서는 어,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만족할 만한, 특히나 이 케이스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배터리 충전 시간이 자그마치 뭐 총 이십사 시간을 제공을 하니까, 네, 그런 점에 있어서는 어떤 모바일 라이프에 굉장히 특화됐다라는 JBL 측, JBL 측 설명이 맞는 셈이죠. 다만 이제 좀 더 고퀄의 사운드를 원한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젠하이저 모멘텀 쪽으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자브라, 아, 제브라, 자브라는 뭔가요? 어쨌든 제브라의 제품들을 눈여겨볼 만합니다. 제이비엘을, JBL Free X는 어쨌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, 어, 그런 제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